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시간으로 2019년 3월 10일 주일 새벽 아침입니다. 잠깐 우리가 새벽에 함께 중보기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잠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5편 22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치 아니하시리로다. 시편의 기자는 우리의 인생의 모든 짐을 생수의 근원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 맡겨버리라 라고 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우리 모든 인생의 짐 예수님밖에 해결할 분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저와 여러분들은 최고의 행복자라고 봅니다. 이렇게 주일 아침을 시작하며 새벽 기도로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예수님 앞에 성령 안에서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나아가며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을 맡기고 살아온 지난날의 모든 죄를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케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시편의 기자는 오늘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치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짐을 예수님께 다 맡기고 예수님의 피로 의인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요동치 않고 영영한 영생 자신 되신 예수님을 이 죄악된 세상의 깊은 밤 새벽에 다시 오시는 새벽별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다윗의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님, 이 땅의 죄악의 밤에 쇄도하실 겁니다. 함께 깨어있어서 다섯 슬기로운 처녀가 되어서 광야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욥기 3장에서 욥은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생일을 저주한 욥은 얼마나 힘들었으면 자기가 태어난 생일을 저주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모든 짐을 다 예수님께 맡기며 또 오늘은 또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난 또 생일이라고 하네요. 저는 평생 생일이라는 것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온 사람인데 그래도 가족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있고 함께 우리 광야의 소리에 깨어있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이 있기에 자축하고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돌려드립니다. 그러나 성경에 불행하게도 욥이라는 인물은 이렇게 자기의 생일을 참으로 저주하는 그 엄청난 그 모순에 빠지고 이해할 수 없고 난해한 자기 인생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생일 때문에 좋아하는 것보다는 과연 우리가 욥은 자기의 생일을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고통 속에 그는 떨어져 있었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저와 여러분들은 저주하는 생일이 아니라 우리가 죄악 가운데 태어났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으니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머물고 살아가는 그 순간 현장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주의 몸된 성령의 전이로서 끝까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깐 함께 기도하시죠. 예수님 감사합니다. 2019년 3월에 이제 둘째 주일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인 모든 예배 처소마다 그리고 각 개인마다 주님께서 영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특히 아파하고 고통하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히 아버지 미국에 있는 또한 우리 광야의 동역자 중에는 또 한국에 또한 춘천에 있는 또한 breast cancer로 인해서 고통하는 자기 여동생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는 귀한 또한 언니가 있습니다. 주께서 이 귀한 종들의 마음과 사랑을 아시오매 주께서 이 시간도 그 아버지 하나님 유순영 이 자매를 불쌍히 여기시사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함께 춘천 쪽에 있는 우리의 동역자들이 서로 모여서 기도회로 모이고 함께 예수님을 찬양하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춘천 쪽에 있는 또한 우리 귀한 광야의 동역자 중에는 수술을 하면서 회복하는 그러한 귀한 아버지 하나님 동역자도 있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고 했듯이 우리 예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채찍에 달림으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침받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또한 아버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또한 우리 또한 연로한 또 우리 성도님 계십니다. 그분이 무엇을 하는지를 알 수 없지만 주께서 치료하시고 또한 LA에 있는 또한 우리 귀한 성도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달라스, 또한 미국 필라델피아 여러 모든 곳에 있는 주의 종들, 특히 또한 일본에 있는 또한 동역자분 건강하게 하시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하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한국에 있는 성도님 중에는 먼 곳에 외롭게 있으면서 또한 신앙을 지켜가는 귀한 여종도 있습니다. 주께서 늘 돌보아 주시고 용기 잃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달 말에 또한 법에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일을 두고 있는 또한 우리 가정도 있습니다. 그 자녀들 예수님께서 선처하셔서 아름다운 좋은 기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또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한 아버지 주일 예배를 통해서 주님 앞에 또한 새로운 아버지 손님을 모시고 예배합니다. 우리 모두가 낮아지는 가운데 또한 서로서로 존경하는 가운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이는 우리 광야교회 우위에 함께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에 있는 또한 광야의 소리를 통해서 함께 예수님을 섬기는 성도님들, 또한 우리 광야교회에 함께 와서 동역하는 귀한 영혼들, 또한 온라인에서 특별히 참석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학수고대하는 귀한 광야의 종들 모두가 우리 예수님 기억하시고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저와 우리의 모든 삶이 어렵고 힘든다고 하더라도 이와 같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치 아니하시리로다는 시편의 55편 22절의 이 말씀을 가지고 이 한 주간 우리 예수님 안에서 더욱더 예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 삶의 무게, 질병의 문제, 인생의 모든 제반 외로움과 고독과 가족과 자녀와 모든 관계 속에서 파생하고 또한 삶에 이렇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느끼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예수께 맡기라고 주께서 초청하신 그 초청에 응답해서 주님 앞에 우리 모두가 우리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3월의 둘째 주를 주님 앞에 이 새벽에 올려드리오니 주께서 광야 소리 함께 듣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귀한 남녀종들, 광야에 나와 예수님이 전부가 된 우리의 지체들에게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기쁨을 주께서 허락하셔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파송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다가 홀연히 다시 오시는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종으로 영과 혼과 육이 흠도 점도 티도 없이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받아 주님 앞에 영광의 첫째 부활로 부름받는 귀한 광야의 모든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을 이른 새벽부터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온전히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나타내고 사람과 어떤 악한 영의 공격과 유혹 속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의 그 영광을 바라보며 영광 중 이 땅에 다시 오실 바로 그 예수님을 깨어서 기다리는 우리 모든 광야의 지체들, 동역자들의 남녀종들의 깨어있어 승리하는 최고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님께서 존귀하신 이름으로 지켜주시고 우리의 모든 짐을 맡아주시고 주님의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죄악과 질병과 아픔의 모든 짐들과 악한 영으로 속박된 이 모든 속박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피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다시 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